자, 이건 비욘드 미트라는 가짜 고기예요. 가짜 고기이기 때문에 그 동물 시체 냄새 아세요? 그 동물이 죽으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고기 냄새가 나요. 네. 여러분 동물 시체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도 옛날엔 좋아했었는데 그 이제 막 소랑 돼지랑 그 도살장 앞에서 막 떨고 울고 소리 지르고 무섭다고 들어가기 싫다고. 당연히 들어가기가 싫죠. 나래도 무서울 텐데. 근데 진짜 소랑 돼지 그러니까 먹는 게 그게 당연한 일은 아니거든요. 네, 생각해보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소랑 돼지 먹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요. 아까 제가 이걸 먹어봤더니 고기 질감이 그대로 나요. 그리고 향도 그 시체 냄새, 동물 시체 냄새, 시끄러워 도구, 고기 향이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거를 정말 개들이 좋아할까? 그리고 우리 입맛 까다로운 고양이도 좋아할까? 이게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줘볼게요. 콩으로 만들었는데? 좋아해요. 고기처럼 좋아해요. 비욘드 미트가 감쪽같이 속였어요. 질감도 고기지, 냄새도 고기지. 그러니까 애들이 이거 고기인지 아나 봐요. 자, 얘를 한번 줘볼게요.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거 그냥 삼켜버렸는데? 잠깐만. 이건 콩이야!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비욘드 미트! 네. 성공했어요. 아이들이 고기로 착각을 하고 너무 좋아해요. 고기만큼 좋아해요. 제가 이제 어디 가서 사람들이랑 제가 고기는 안 먹지만 이제 고기를 싸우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저렇게 먹어요, 고기를. 근데 비욘드 미트가 고기 냄새가 나지, 질감이 고기지, 맛도 고기랑 비슷하지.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네요. 자, 아직 비욘드 미트를 맛보지 않은 강아지 둘이 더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나머지 거를 줄 겁니다. 자, 과연 도살장에서 구조해온 하은이도 비욘드 미트를 좋아할지. 자, 저리 가봐요. 자, 하은이 거. 자, 이건 하은이 거. 하은이는 눈이 안 보여요. 자, 네, 하은이 잘 먹어요. 이게 두부라면 이렇게 잘 먹진 않거든요. 네, 하은이 잘 먹어요. 자, 그 다음에 다운이를 한번 줘볼게요. 자, 다운이도 과연 고기처럼 좋아할지, 얘는 좀 이 맛이 까다로운 애거든요. 과연 고기로 생각하고 좋아할지? 얘는 좀 이빨을 뺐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좀 이빨이 안 좋아요. 자, 다운이는? 자, 다운이가 으르렁거리고 있어요. 아, 이게 커서 그럴지 몰라요. 잠깐만요. 아이고, 양탄자 다 버렸네. 다운이 입맛이 까다로운 애예요. 잘 먹죠? 동물을 죽이지 않고도 애들이 고기처럼 먹을 수 있는 비욘드미트. 아, 괜찮네요. 또 달래요. 네. 저는 이제 이게 고기 냄새가 나서 저는 썩 제 입맛엔 좀 그래요. 자, 나는 내가 놀란 건 고양이가 이거를 좋아한다는 게, 고양이들은 게살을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걸 먹어요. 고양이들은 콩 안 먹거든요? 그런데 이걸 먹어요. 아, 성공했네요. 아, 먹어보니까 조금 달랐던 거예요. 조금 달랐던 거예요. 제 생각에는 비욘드 미트가 고기와 한 88%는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맛과 질감과 향이 같은데 향에서 한 25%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 동물 시체 냄새가 나긴 하는데, 저는 고기라고 안 불러요. 동물 시체라고 불러요. 어쨌든 이 정도. 네, 비욘드 미트의 위력. 네, 이 정도입니다.